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기도를 하면 너희는 죄를 선고받을 것이다. 그리고 너희가 자선을 베풀면 너희는 너희의 영에 해를 끼치는 것이다. 너희의 입으로 들어가는 것은 너희를 더럽히지 않지만 너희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것이 너희를 더럽히기 때문이다. 이것은 매우 이상한 말이지만 매우 깊은 의미를 지닌 말입니다. 이 말이 이상하게 들리는 것은 인간이 진실하지 못하고 언제나 거짓 속에서 살아가기 때문이죠. 거짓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은 어떤 행위를 하더라도 거짓된 것일 수밖에 없습니다. 기도를 하고 자선을 한다 해도 그대 자체가 잘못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선을 행하는 것보다 악을 그치는 것이 먼저이며 당신이 에고로 사는 한 그 무엇을 한다 해도 그것은 모두 악을 행하는 것일 뿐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문제는 무엇이 올바른 행위인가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올바른 존재가 되는가 하는 것입니다. 만일 당신의 존재가 옳다면 어떤 행위를 하든 자동적으로 옳은 것이 될 테죠. 하지만 만일 그대 존재가 옳지 않다면, 중심이 없고 진실하지 않다면 그때는 무엇을 하든 옳지 못한 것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무엇을 행하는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대가 어떤 존재인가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이 에고로 산다는 그 사실 한 가지가 나머지 모든 것을 무효로 돌려버립니다. 그 하나로부터 모든 단점이 흘러나옵니다. 그 단 하나의 단점을 기억해야 하는데, 왜냐하면 그것은 어디를 가나 그림자처럼 따라다닐 것이기 때문입니다. 존재는 당신의 깊은 내면을 의미하고 행위는 겉의 표면적인 행위를 의미합니다. 행위는 다른 사람들과 외부 세계와의 관계를 의미하고 존재는 있는 그대로의 당신, 관계에 의해 지배를 받지 않는 내면에 존재하는 본래의 당신을 의미합니다.
존재는 가장 본질적인 것이기에 예수, 크리슈나, 붓다, 마하비라 그들은 모두 존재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I am, 즉 존재를 모르면 성경을 거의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절, 교회, 성당, 수도원은 모두 행위에 대해서만 말합니다. 그러나 만일 예수에게 묻는다면 그는 존재에 대해, 그 존재를 어떻게 변형시키는가에 대해서만 말할 것입니다. 하지만 만일 바티칸의 교황에게 묻는다면 그는 무엇을 행하는가에 대해, 도덕과 윤리에 대해 이야기를 꺼낼 것입니다. 이 차이를 확실하게 이해해야 합니다. 다른 모든 것이 이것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지금 당신의 상태, 에고인 존재 상태로는 무엇을 행하든지 모두 잘못될 것이라는 사실을 말이죠. 그래서 예수의 이상한 말을 이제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너희가 기도를 하면 너희는 죄를 선고받을 것이다. 그리고 너희가 자선을 베풀면 너희는 너희의 영에 해를 끼치는 것이다. 예수는 존재에 대해 말하며 행위에 대해 말하지 않습니다. 행위에 대해 심판하지 말라고 합니다. 오직 그 존재에 대해 살피라고 말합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나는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예수는 행하는 것에 대해 오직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따르려는 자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